정말 오랜만에 시청자분의 계정을 들어와 봤습니다. 뭐 템진단 하는 것 정도는 다른 분들도 많이 하신다고 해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메린이 구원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계정분이 본인이 메린이라고 주장을 하셨는데 한번 어떤 템을 가지고 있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인가요? 아델 설명서? 이델 설명서? 눈이 침침해서 뭐야 이거? 왜 아델이 3명이죠? 아델은 귀엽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델이 귀엽기 때문에 새 캐릭터를 키웠다고 합니다. 나로 설명서, 비숍 설명서, 팔라딘 설명서. 근데 레벨이 210이야. 일단 검사합니다. 다른 서버에는 캐릭터가 정말 없나? 일단 한번 엘리시움에 열심히 하시는 것처럼 보이시는 분인데 일단 컨셉 좋습니다. 아델 설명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도 240이면 조금 많이 키웠죠. 이분 같은 경우는 첫인상이 유니온이 그래도 높아요. 3100으로 그래도 열심히 키우고 계십니다. 뭐 마찬가지로 링크 상태도 아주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한번 템을 봐드리겠습니다. 템이 어떤 상황인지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죠. 첫인상은 그래도 메린이 치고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고귀한 EPI의 반지 힘 9%를 띄워놓으셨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보스 장신구 세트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실버 블라썸님 윗잠재 12%, 아래잠재 공격력 10 잠재를 잘해놓으신 것 같네요. 테네브리스 반지, 이거는 되게 좋은 반지입니다. 대신에 잠재가 9%가 아니라는 것이 좀 아쉽네요. 아마도 이 이벤트링 명장의 큐브를 나중에 사실 것 같은데 그 명장의 큐브로 한번 레전더리를 도전한다던가 에픽에서 9% 정도 띄워주시는 게 좋아 보여요. 크리 디펜스링, 스킬 사용 시 일정 시간 동안 자신의 크리티컬 발동 확률의 일정량만큼 적의 방어율을 무시한다. 크리 디펜스링이 가성비가 좋아? 나 처음 봤는데? 하긴 공마 같은 것도 있으니까. 오, 신기하네요. 일단은 인벤토리에 보니까 반지가 있어요. 카오스링을 따로 사놓으신 것 같은데 공격력 플러스 5를 띄우신 다음에 착용하시려고 빼놓으신 것 같은데, 아, 카오스링을 어제 산 거라서 그래, 카오스링 같은 거는 구매해주는 게 좋으니까 잘 작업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핑크빛 성배, 아주 잘했습니다. 90급짜리 사셨는데 90급 이상 간판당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골든 클로버 벨트 100급에다가 공격력 플러스 5까지 있어서 상당히 추업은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윗잠재도 12%에 아랫잠재 공격력 10으로 아주 훌륭한 아이템이라고 볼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논란이 많았던 PK인입니다. 공격력 추업을 142를 띄워놓으셨기 때문에 상당히 작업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아주 넓게 보면은 PK는요 언젠가는 바꿔야 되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초보가 낄 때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일단 한동안은 계속 쓰시길 바랍니다. 메커네이터 펜던트 90급짜리 아이템에 윗잠재 12%, 아래잠재 공격력 10인데 잘했어요. PC방 도미네이터 펜던트예요. 알다시피 초보자 입장에서 가성비가 매우 좋죠. 힘추도 88로 나쁘지 않게 띄워놓으셨고요. 뭐 잠재는 고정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PK를 가는 바람에 사신 것 같은데 공추가 5에다가 힘추 15, all stat 6%로 아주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윗잠재 이제 12%, 아랫잠재 공격력 10으로 그냥 계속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한동안은. 응축된 힘의 결정석 all stat 6%에 힘 18, 윗잠재 9%, 아랫잠재가 좀 아쉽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아랫잠재를 바꾸는 게 좋다고는 보지만 아랫잠재 바꾸는 게 좀 비싸긴 하거든요. 그냥 이제 요즘은 메이플을 좀 하면은 additional cube 교환권 이런 거로도 좀 살 수 있거든요. 공짜로 바꾸는 게 아닌 이상 저는 그냥 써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디가 너무 비싸서 그래요. 카오스 핑크빈 마크, 이거는 이제 80급 어떻게 했어요? 아, 저 정도는 은근히 떠? 잘한 것 같습니다. 보장 세트 효과도 다 받고 있는 입장에서 카핑만은 나쁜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추업도 80급으로 나쁘지 않고 솔직히 말해 잠재가 좀 아쉽네요. 아쉬운 정도가 아니라 너무 아쉬운데? 야, 잠재에 힘이 없거든요? 제 생각에 잠재에다가 9% 이상이라도 띄워서 사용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카르타 상위 100급짜리 아이템에 윗잠재가 12% 그냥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카르타 하이 힘추 48, all stat 4%, 공격력 플러스 5로 제가 봤을 때는 추업은 상당히 괜찮고요. 윗잠재는 이제 12%, 아랫잠재 공격력 10으로 한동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앱솔 신발 거의 90급 이상 템에 윗잠재 12%, 아랫잠재 공격력 10으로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템 지식이 상당히 있으신 것 같아요. 앱솔 장갑입니다. 90급짜리 아이템에 윗잠재 12%, 아랫잠재 공격력 10. 제가 계속 말하지만 그래도 잘 하신 것 같아요. 앱솔 견장 윗잠재 9%, 아랫잠재 공격력 10입니다. 근데 이거는 무슨 작을 한 거지? 복구 가능 횟수가 1이 남아있고, 제가 봤을 때는 앱솔 견장은요, 돈을 좀 모으신 다음에 유니크 이상의 17성 아이템을 직접 구입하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대하시도 이어링 공격력 4까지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땐 100급 이상의 아이템이고, 윗잠재는 12%, 아랫잠재 공격력 15로 상당히 좋은 템을 구매하셨습니다. 엠블렘입니다. 공격력 9%에 방무 15%를 띄웠는데 방무는 15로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자법은 아니니까 한동안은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도 운이 좋으면은 이 additional 갔을 때 공격력 3%라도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격력 3% 저격을 위해서라도 아랫잠재 한번 뚫어보시길 권장드릴게요. 보호주 무기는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공격력 12%, 보호공 20%, 방무 30, 아랫잠재는 뭐 잡이니까 잘 샀네요. 메린이 입장에서 이 정도면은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앱솔 망토 70급짜리 아이템에 윗잠재 12%, 아랫잠재 공격력 10인데 다른 부위들 보면 알겠지만 다른 부위는 이제 추업이 막 90급 이상으로 막 되게 좋았는데 이건 솔직히 말해서 추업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뭐 지금 당장 쓰는 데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다고 판단해가지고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케인 포스는 열심히 올리고 계십니다. 퀴즈입니다. 주스텝 몇이에요? 아, 저는 메린이라고 하시길래 좀 약할 줄 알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1.8 정도 될 것 같은데 1.8? 1.9입니다. 참고로 no buff예요. No buff 주스텝 1.9입니다. 스공은 359만에서 399만, 보공이 이제 268, 방무가 한 90 정도. 그 다음에 어빌리티 첫 줄도 잘 띄워놓으셨네요. 전반적으로 살펴봤지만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안 밀린 것만 봐도 되게 성공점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렇게 아주 손볼만한 게 안드로이드가 없네. 그러네요. 안드로이드는 아마도 안드로이드는 소소하게 여기서 판매하는 걸로도 충분히 조금이라도 spec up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채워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안드로이드는 현재 여기서도 주지. 아, 근데 나중에 이거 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겠다. 근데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고요. 혹시 목표가 어디예요? 목표가 스냅이라고 하셨는데 전지적 저의 시점에서는 이 정도면은 잡힐 거라 봅니다. 혹시라도 안 잡힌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코강의 문제일 거예요. 잘했는데? Shard, creation 이런 거 되게 잘 하셨고 인피니트 잘 올렸고 아무튼 잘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잡혀요. 유니온도 3000으로 나쁘지 않고요. 아무튼 링크도 잘 키워놓으셨고 5차 스킬도 적당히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연습만 하시면 금방 잡으실 것 같아요. 쉽게 잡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도 되게 쉬울 것 같거든요. 원래라면은 제가 들어가가지고 잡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문제점은 현재 대리 기준이 제대로 뜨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시국상 노멀수를 잡아볼 수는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잡힐 것 같습니다. 혹시 심볼을 계속 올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템을 바꿀까요? 심볼은 계속 올려야 돼요. 심볼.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유니온도 열심히 올리고 계시고 그 다음에 템 상황도 나쁘지 않고 제 생각엔 이렇게 열심히 해서 꾸준히 달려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